네, 안녕하세요. 이비에스 아닙니다. 둘비에스 수능 체육 특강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요, 첫 번째 강의와 함께 어떻게 이 강의가 이루어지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에서 느껴지긴 하겠지만, 네, 당연히 이비에스를 따라한 거고요. 뭐 이비에스 수능 체육 특강 이렇게 하려다가 왠지 명의 도용으로 좀 고소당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둘비에스 해가지고 학생 입장에선 두 배 신난다, 네, 선생님은 두 배 상큼하시다, 네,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뭐 두 배 신속하게, 여러분 지금 이 배속으로 듣는 게 아닌데 이렇게 빠르게 얘기할 거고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수업 내용은요, 여러분들이 뭐 국가대표 대항전 아니면은 뭐 프로 경기, 해외 경기 이런 것들을 보다 보면 어, 왜 저렇게 돼 있지? 왜 저 선수는 저렇게 잘하지? 이런 것들을요, 굉장히 과학적으로 접근해 볼 것이고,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수업하는 과정에 체육 시간에도 어, 굉장히 잘하는 팀, 못하는 팀, 잘하는 학생들 왜 그런지 선생님이 간단하게 정리해주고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네, 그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가는요, 뭐 학교마다 사실 다 다르게 적용이 될 텐데요. 선생님 있는 학교는요, 사십오 초 스피킹 챌린지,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수업한 내용을 이렇게 영상 눈을 감고 촬영해서 오픈 채팅에다 올려가지고 평가에 활용하게 되고요. 선생님 한번 나중에 한 십 강까지 간 다음에 우리가 그래도 나름 수능 체육 특강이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문제를 기깔나게 한번 뽑아가지고 모의고사 한번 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뭐 전국 석차 내고요. 예, 전국 수석 누군지 그렇게 내고 해가지고 또 뭐 잘하는 친구 선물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참여하지 않으면 선생님이 참여하고 선생님이 수석하고 선생님이 선물을 가져가는, 네, 그런 게 되겠고요. 어, 오늘 첫 번째 강의는요, 왜 메시를 못 막는가, 리오넬 메시. 어, 여러분들 아시는 학생도 있긴 하겠지만 잘 모르는 학생 간단하게 선생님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키가 굉장히 작은 편이고요. 아르헨티나 선수입니다. 지금은 스페인 바르셀로나 팀에서 소속이 돼 있고요. 스페인 리그에서 무려 칠백삼십일 경기에서요, 육백삼십사 골, 이백오십육 도움. 이거 뭐 사실 감이 잘 안 올 텐데 엄청난 거예요. 뭐 그냥 엄청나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천십이 년에는 시즌 혼자서 아흔한 골을 넣었다라는 거. 보통 한 팀이 일 년 동안 한 팔십 골 정도 넣는데요. 혼자서 구십일 골. 어마어마, 거의 인간계를 벗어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발롱도르 세계에서 축구 제일 잘하는 선수 여섯 번이나 뽑혔었습니다. 보통이 아니에요. 네. 메시가 만약에 앞에 온다 그러면 여러분 수비수는 무슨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어, 지금 오는 건가? 막 이런 생각들을 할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이게 메시와 호날두의 굉장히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또 호날두 하면 여러분 어, 굉장히 아픈 추억이 있는데 그건 자세한 거는 자기만족 챌린지 십사 탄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날강도 같은 경우는 이제 공격을 이렇게 들어오면은 어, 왠지 왼쪽으로 갈 것 같으면은 진짜 왼쪽으로 와요. 근데 이 선수가 원체 빠르기도 하고 이 힘이 있기 때문에 못 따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메시는 달라요. 어, 왼쪽으로 올 것 같아 막았는데 오른쪽으로 가고 있죠. 그게 어떻게 보면은 메시와 어, 날강도의 좀 차이가 아닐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측이 안 된다는 선수죠. 어느 날은 또 이렇게 하고 어느 날은 이렇게 갈 것 같은데 저렇게 가고 라는 그런 어, 뭐 사실 뭐 어떻게 말로 표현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유튜브에서 메시 스페셜 뭐 이런 거 한번 검색해 보면 여러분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그것들을 어, 이 개념 하나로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고, 어, 해보려고 오늘 하는데요. 바로 심리적 불응기입니다. 어, 심리적 불응기, 오토바이 부릉부릉 그게 아니라 불응기가 되겠는데요. 이게 뭐냐면요, 메시가 예를 들어서 왼쪽으로 갈 것처럼 하다가 자연스럽게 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는 그런 feinting들이 많이 있는데요. 아니면 슛을 할 것처럼 할 것처럼 하다가 계속 드리블을 치고 가서 이렇게 수비를 어, 뭐 이렇게 지나 돌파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슛을 할 것처럼 첫 번째 자극이 일어나면요, 수비수가 막으려고 하겠죠. 하지만 두 번째 이렇게 드리블 치고 그 다음 돌파하는 거에 있어서는 막지 못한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선생님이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예를 들면 선생님이 수업하면서 술래잡기 이런 것들 많이 하게 되는데요. 애들은 선생님을 못 잡아요. 왜냐면 원체 빠르기도 하지만 선생님 심리적 불응기를 아주 잘 사용하거든요. 막 달려가다가 보고 어, 오른쪽으로 갈 것처럼 하다가 다시 왼쪽으로 탁 틀어서 가죠. 굉장히 얍삽한 거죠. 그런 게 있겠고요. 또 두 번째로 피구 얍세비 그런 거 있잖아요. 잘 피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막 자꾸 숙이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던지는 척 하면은 이렇게 수그리죠. 그때 얍세비에 얍세비. 그때 던지면은 두 번째 이렇게 액션에 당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그것도 심리적 불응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복싱에서도 이런 것들은 많이 나오죠. 어, left, right, left, right 어디 쪽인지 잘 모르고 있다가 페인트 한번 싹 주는 척하고 반대쪽 다 이렇게 나가는 것들, 그러면서 턱주가리 맞고 그런 게 아무래도 심리적 불응기라고 볼 수 있겠고요. 농구 슛 feinting도 마찬가지로 슛하는 척 하다가 돌파하는 것들, 이렇게 첫 번째 뭔가 액션이 나오는 것처럼 하다가 두 번째 액션으로 실제 이렇게 반응이 못 나오도록 하는 게요, 심리적 불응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톰슨 가젤, 여러분 동물의 세계에서 많이 봤잖아요. 치타가 이거 잡아먹으려고 그렇게 뛰어다니긴 하는데, 그래서 이 톰슨 가젤이 도망갈 때도 심리적 불응기를 잘 사용해요. 이렇게 막 뛰어가다가 갑자기 왼쪽으로 껑충 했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도망가는 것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심리적 불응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선생님한테 이런 질문들 많이 해요. 선생님, 저도 메시가 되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뭐 답은 간단해요. 될 수 없긴 한데요. 정 되고 싶다면은 이제 인터넷에서 반티 검색해가지고 뒤에다 리오넬 메시 해가지고 네, 삼천 원 추가하고 마킹하면 되겠거든요. 그래서 어, 심리적 불응기를 잘 활용하면 여러분도 메시는 아니더라도 잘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는데요. 그 특징을 선생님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첫 번째 액션과 두 번째 액션의 간격이 한 영 점 육 초에서 일 초 정도 사이가 되는 게 가장 적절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첫 번째 예를 들어서 농구 슛을 하는 척 하다가 이게 돌파하는 이 간격이요, 한 영 점 육에서 일 초 사이라는 거예요. 이걸 이어서 나가면은 이 자극 간격이 너무 짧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슛하는 척 하면서 이렇게 바로 돌파하면 약간 좀 모자라 보이잖아요. 그게 아니라 아, 적당한 시간 간격에 의해서 슛하는 척하고 그 다음 돌파를 이어져 가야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이 간격이 너무 길어도 비효과적이겠죠. 왜냐하면 슛하는 척하고 한숨 쉬었다가 돌파하면은 당연히 돌파하는 거 그 뒤에도 따라올 수 있으니까요. 음.
세 번째, 첫 번째 자극이요. 그럴듯해야 돼요. 첫 번째 액션이 그럴듯해야 된다는 거죠. 메시가 이렇게 슛을 슛 날리는 척 하는 게 진짜 슛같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슛하는 척하고 수비가 딱 태클로 막으면은 한 번 더 드리블을 치고 그 수비를 이제 제끼는 거죠. 그 다음 네 번째, 너무 자주 쓰면 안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심리적 불응기 이런 기술들은요. 예를 들어 톰슨 가젤이 이게 도망가요. 치타, 치타가 뒤에 쫓아가 도망가다가 왼쪽으로 껑충 가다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면 치타가 놓쳐가지고 화가 나겠죠. 근데 다음날, 다음날 또 만났네? 어, 다음날 또, 또 쫓아가는데 왼쪽으로 껑충 갔다 다시 또 오른쪽 도망가요. 그리고 또 치타가 또 화가 나겠죠? 셋째 날, 이게 운명이에요. 이 정도면 거의 둘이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또 만났어요. 그럴 때 왼쪽으로 껑충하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치타는 이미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왼쪽으로 가는 순간 바로 오른쪽으로 갈 걸 알기 때문에 그 두 번째 자극에 있어서 굉장히 반응 속도가 점점 빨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자주 쓰면 안 된다. 그 다음날 세 번째 날은 어, 오른쪽 간 다음에 왼쪽으로 가면 또 치타 또 당하는 거죠. 대략 이렇게 알아봤고요. 또 우리가 수능 체육 특강이다 보니까 또 이렇게 화려하게 예제 문제도 준비해봤습니다. 한번 볼까요? 다음 내용에서 A와 E 중 심리적 불응기를 효과적으로 활용한 사례로 보기 어려운 것 어떤 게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메리에게 지우개 가루를 던지던 키키. 굉장한 거죠. 메리는 선생님이 옛날에 키우던 개 이름, 키키는 고양이 이름. 이제, 이제 키키가 메리한테 지우개 가루 막 던지는 거예요. 이런 애들 꼭 있죠. 약간 인성에 문제 있는 친구들. 그래서 쉬는 시간이 되자마자 교실 밖으로 이제 도망가는 거예요. 키키가 막 도망가니까 어, 메리를 보고 키키가 뒤편에 어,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메리는 교장 선생님이 계시는 줄 알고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었죠. 아, 당연히 아무도 없죠. 이런 키키 같은 얍삽한 애들은요, 특이한 게 있어요. 인사를 하는데 진짜 있을 땐 인사를 안 하고 없을 때만 인사를 한다라는 것. 그래서 그 사이에 키키는 더 멀리 도망갔다. 이거 사실 심리적 불응기를 아주 잘 활용한 거죠. 안녕하세요 하고 뒤돌아보는 사이에 쉥 도망가는 거. 첫 번째 자극과 두 번째 자극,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분노에 찬 메리가 이제 쫓아가죠. 신고 있던 슬리퍼를 벗어서 집어 던지는 척을 한 거예요. 그런데 어제 엄마에게 떼를 써서 산 새 슬리퍼라서 다시 착용하고 추격을 이어갔어요. 이건 어떤 것이냐? 던지려고 하면 어떻게 했어요? 키키가 아이쿠야 쪼는 순간에 달려가서 잡아야 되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결정적으로 메리가 실수한 게 있어요. 던지다가 너무 아까운 거죠. 그럴 때는 쫄았을 때 막 달려가가지고 깨금 발로 가서 잡았어야 됐는데 이걸 슬리퍼를 신고 가는 거죠. 그 말인즉슨 첫 번째 자극과 두 번째 자극의 길이가 너무 길어져 버렸어요. 너무 그 차이가 길어져 버려서 이거 좀 비효과적인 거죠. 어려운 것이니까 정답은 이 번 B가 나왔네요. 다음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그런데 운동장을 가로지르던 키키가 헛다리 페인팅을 하고 돌파하던 축구부 선수와 부딪혔어요. 역시 인과응보.
어, 여기서 보면은 헛다리 feinting, 축구에서 이렇게 공을 주위로 이렇게 다리로 샥샥 쉐이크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돌파하는 거가 되겠는데요. 그런 축구부 선수와 또 부딪혔대요. 그래서 헛다리 feinting은요, 순간적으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쪽 왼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파하는 데 많이 사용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심리적 불응기 효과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땅 부딪힌 다음에 이 틈을 다 뒤쫓아오던 메리가 이제 가만히 있지 않겠죠. 화가 단단히 났으니까요. 키키에게 나래차기를 날렸다. 예, 굉장하죠. 이러면 바로 학폭 가야죠. 그래서 키키에게 나래차기, 과연 나래차기는 심리적 불응기에 해당하냐? 태권도에서 나래차기라는 거는 이제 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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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이렇게 연달아서 발차기 하는 건데요. 그래서 뭐 왼발 발차기, 오른발 발차기 이어서 가다 보니까 왼발로 발차기 하면 어떻게 해요? 상대가 이렇게 촥 이렇게 약간 쭈구리처럼 막으려고 하다 보니 그 순간 반대 오른발로 이렇게 턱주가리 또 맞고 이런 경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나래차기 같은 경우도 심리적 불응기에 해당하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뭐 효과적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 나래차기를 맞고 이렇게 수그리고 있던 키키 또 아파가지고 또 찌질하게 약, 또 아파가지고 찌질하게 이렇게 또 누워있죠. 아, 수그리고 이렇게 있다니까 또 메리가 또 미안하대요. 미안하다고 다가오는 순간 역시 키키는 보통 아이가 아니에요. 이 아이는 약간 얍세비이면서 동시에 인성에 문제가 있으면서 동시에 이런 아이들 학폭 같이 가야 돼요. 그래서 키키가 메리 신발끈을 화다 풀고 잽싸게 풀고 다시 도망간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자극 어, 어, 하다가 풀고 도망가기, 굉장히 심리적 불응기를 효과적으로 활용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었고요. 다음 두 번, 어, 이 번 문제 가볼까요? 문제도 또 불필요하게 많이 준비했네요. 다음 농구 경기 중계 내용에서 A와 E 중 심리적 불응기에 대한 설명에서 틀린 내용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캐스터, 방금 득점 상황을 설명해 주실까요? 약간 이런 약장수 목소리잖아요. 해설 A. 키키 선수의 순간적인 슛 feinting 동작이 너무 리얼했기 때문에 수비 입장에서는 속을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아까 기억나죠? 심리적 불응기에서 첫 번째 자극, 액션이 약간 리얼해야 돼요. 그죠? 그래야 속아, 속을 수 있는데 그 내용을 설명을 잘 해줬죠. 일반 동호회 분들은 너무 순간적으로 feinting 돌파가 연결되기 때문에 수비수들이 잘 안 속죠. 무슨 내용인지 알겠죠? 순간적으로 슛 하고 돌파하는 이 간격이 너무 짧다라는 거예요. 너무 짧으면 잘 안 속는다라는 거. 왜냐하면 심리적 불응기는 영 점 육에서 일 초 사이가 가장 적합하니까요. 이것도 맞는 네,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캐스터, 아무래도 돌파를 허용한 선수는 심리적으로 위축되기 때문에 어, 뭔가 맞는 말 같아요. 저런 식의 플레이에 계속해서 당할 수밖에 없군요. 역시나 헛소리하고 있죠. 심리적으로 위축되긴 하지만 이런 플레이, 심리적 불응기를 활용한 플레이들은 계속해서 하게 되면은 어, 비효과적이다라는 점 아까 얘기했었죠. C는 일단 아니게 되고, 그 다음 해설 볼까요? 농구는 굉장히 순간적인 상황의 판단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초 사이에 벌어지는 feinting 연결 동작을 누가 더 잘하느냐가 공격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이것도 아까 아시겠지만 시간이 이렇게 너무 짧으면은 어, 비효과적이라는 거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 영 점 일이 초면 이렇게 되는 거죠. 슛 돌파. 예, 약간 좀 모자라 보이긴 하네요. 그래서 이것도 틀린 얘기가 되겠고요. 캐스터, 네, 오늘도 정말 정확하고 시원시원한 해설 감사드리고요. 예, 일단 정확하지 않으니까 이것도 틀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요, C, D, E가 되겠네요. 네, 오 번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일 강이었는데요. 왜 메시를 못 막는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심리적 불응기라는 개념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걸 아마 이 심리적 불응기를 잘 활용하면 여러분들도 어, 뭐 축구나 농구 경기, 다양한 스포츠 활동에서요, 아마 굉장히 돌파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더 향상될 수 있을 겁니다. 이 강에서는요, 이제 메시를 어떻게 막을 것인가 그 비법을 선생님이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메시 굉장히 지금 당황한 얼굴이잖아요. 눈동자가 흔들리고 있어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Adiós.